지금 너무 돼지 같지 않아요? 제가 승모근이 조금 있어가지고 일 순위 강림으로 배웠습니다. 이거 보여요? 여기 점도 찍었습니다. 이거 알트였나? 이제 클체 시작합니다, 여러분. 먼저 클체 그거 하기 전에 어, 사냥터, 클체 전에 사냥터 가서 경험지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제가 평소에 자주 가는 사냥터 가서 수라랑 귀검사랑 사냥 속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체크해 볼게요. 아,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육, 칠, 팔, 구, 땡! 영영영구오. 심연의 고통, 고통의, 아니, 심연의 고통의 굴레 삼 분 경치 영 점 영영영구오입니다. 티칼로 오십시오. 짠. 일단 훈두님, 아, 훈두님이래. 훈둔 이거 캐릭터고요. 스펙이고, 이건 미라님 스펙. 둘 다 수라예요. 스펙 차이는 이렇고, 훈둔이 스펙이 조금 높네요. <laughs> 그 이제 싸워볼까요? 해볼까요? 오케이, let's go. 이기나? 이기나요? 끝났다! <laughs> 훈둔승! 대강 이런 느낌입니다. 이거 클체 전이고요. 차지를 세 번이나 썼어요. 진짜 수라끼리 싸우는 거는 확실히 피가 진짜 안 단다. 그쵸? 자, 귀검사로 하-, 싸우면 어떨지. 중복 오빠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이거 스펙만 쓰고 이제 클체 할게요. 이게 클체 전 스펙이에요. 수라 스펙. 이제 진짜 클체 할게요. <laughs> 너무 뜸들였어요? 이게 그 클체 전 스펙. 이건 피비피.
여기서 클체할게요. 이건 무기에 스턴 적중이 십오 퍼센트 있네요. 제 장비가 제가 다른 거는 안 바꿔도 되고 무기랑 이거 보주만 바꾸면 되거든요. 그 보주에도 스턴 적중이 오 퍼센트 있어요. 또 스페셜 어택도 바꾸고 이거 다 있어서 그냥 눌리기, 누르기만 하면 돼요. 유니크 스킬 두 개라는데 확인하시고 선택하셔야 할 듯. 제가 스펠 카드 정리해 놓은 거 있거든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짠, 보세요. 이게 중립분들이 어제 물어봤잖아요. 추천해달라고. 중립분들 중에 전스 하나 있으신 분은 반기, 극 이게 카베니까 이거 먼저 배우시고, 이전스다 그러면은 양기호흡이랑 강령술 이거 둘 중에 골라서 배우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캡처하세요. <laughs> 제가 열심히 정리한 겁니다. 캡처하세요. 그 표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적어놨으니까 이렇게 캡처하고 본인한테 맞는 걸로 잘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전설 스펠이 하나 부족해서 화용술을 일단 영웅으로 배우고 티제이 때 받아서 전설 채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전설 스-, 스펠 카드 풀 되는 겁니다. 다시 한 번만 확인할게요. 이렇게 들어오고 캐릭 그지 같으면 나 바로 이거, 이거 가발 벗는다. 다시 한 번만 확인할게요. 틀리면 큰일 나니까. 아, 너무 떨려서 쉬 나올 것 같아. 요렇게 이렇게 맞죠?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클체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이쁜이 수라 너무 고생했다. 잘 못하는 주인 만나가지고. 안녕 수라야. <laughs> 눌러요? 아, 떨려. 아, 안녕 수라.
귀검사 카리나 코스프레한 훈두? 아니 아니 아니에요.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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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님 no no. 네, 스킬 세팅하고 싸울게요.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예쁘다. 등짝 아주 시원하게 파였네. 아이템 껴볼게요. 옷 입을 차례. 스펙카드 적용하고 로도르. 명중이 많이 내려갔네요. 불안하다. 불안불안하다. 아, 여기 있다. 찾았다. 혈맹상인한테서 요기수를 사시면 됩니다. 이거 요괴화. 요괴화. 이게 수라테 스펙이고요. 이제 귀검사 스펙 좀 쓸게요. 짠! 이게 수라였을 때고 이게 귀검사였을 때예요. 일단 방어력 올랐고 데미지도 올랐고 명중이 좀 줄었어요. 명중만 좀 줄었고 다른 건 다 올랐어요. 십사 방이나 올랐어요. 나 이제, 이제 허리? 이제 허리급? 그리고 방어력, 방어력은 물리방어력 십사나 올랐고 마법 방어력도 이십 정도 올랐고 데미지 팔 올랐고 치명타 삼 퍼센트 올랐고 데미지 reduction 좀 줄었고 근거리 회피력이 많이 올랐네. 피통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피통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아, 빨리 싸워보, 싸워보고 싶다. 그쵸?
원래 스턴 있던 자리에 넣었어요. 썰자는, 썰자는 저기 너무 없고 미라님이랑 일 대일 다시 해볼게요. 다시 일 대일 해볼게요. 자, 이제 훈둔 귀검사 이거 미라님이에요. 이제 싸워볼게요. 아니에요. 자, 이제 보세요. 보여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우리 카리나 연약해 보이는데 이렇게 단단했어. 스턴이 이거 첫 번째 스킬이에요. 지금 제가 열심히 누른 거, 방금 열심히 누른 거 봤어요? 오, 도끼 오빠 완전 멋있어. 봤어요? 너무 세졌죠? 비교가 안 되죠? 엄청 세졌어요. 이거 클체 완전 성공이잖아. 데미지 미쳤는데요? 저랑 싸우는 거 아니에요? 어. 아이고. 뭐야? 오! 왜 이렇게 세? 말도 안 돼! 자, 나찰이랑 싸워보겠습니다. <laughs> 여우로 바꾸기!
어, 잠깐, 잠깐, 잠깐. 와, 나 완전 세. 계속 싸우는 건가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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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죽겠다. 나찰도, 나찰한테도 강한 걸 확인했습니다. 사기챔! <laughs> 뭔가 제이의 수란 느낌이에요? 아니야. 어디 하나 나사가 빠져있다고요? 잠깐, 전설 회복기 스펠. 근데 회복기가 뭐지, 이 중에? 카이님, 제가 지금 스펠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아까 수라일 때 삼분의 영 점 영영영구오였는데, 아, 똑같네. 어? 아니야! 헉, 구십팔! 더 많이 해요. 짠! 아까 원년의 시장 삼 분 영 점 영영영구오였는데 지금 영 점 영영영구팔이에요.